안녕하세요, 구름이네요. 오늘은 김장만큼이나 중요한 고추장 담기를 가지고 왔어요. 맛있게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엿기름 3kg이 충분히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 1시간 동안 불려주세요. 불린 엿기름은 고운 체에 물 10리터를 부어가며 걸러내주세요. 오늘 제가 만드는 고추장의 양은 7인 가족이 2년 정도 충분하게 먹을 양이에요. 밥통이나 보온솥에 밥 3공기와 엿기름 물을 넣고 10시간에서 12시간 정도 삭혀주세요. 밥통이 너무 작다면 찜통에 한 번에 넣고 물이 끓기 전까지 끓이다가 물이 끓기 전에 불을 끄고 살짝 미지근하게 식혀주는 과정을 3, 4번 정도 반복해주세요. 다 삭은 엿기름은 체에 밥알을 걸러내주세요. 찹쌀 6kg을 2시간 정도 불려준 뒤 물 4리터를 부어가며 곱게 갈아주세요. 찜통에 갈은 찹쌀과 엿기름 물, 천일염 2.5kg를 넣고 밑이 타지 않게 중불에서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타게 되면 고추장이 전부 버려버리기 때문에 타지 않게 꼭 주의해 주셔야 돼요. 물이 바글바글 끓어오르면 중약불로 줄여 높이가 10에서 15cm 정도 날아가게 계속 저어가면서 끓여주세요. 화면처럼 엿기름 물이 무겁게 똑똑 떨어지는 정도가 되면 불을 꺼주세요. 고추장을 버무릴 볼에 엿기름 물과 황물엿 10kg를 넣고 미지근하게 식혀주세요.
물이 충분히 미지근하게 식었으면 소주 2.8L, 매실액 4L, 메주가루 6kg, 고운 고춧가루 10kg를 넣고 고춧가루가 풀어지게 골고루 섞어주세요. 화면처럼 고춧가루가 어느 정도 풀렸으면 간을 한번 본 뒤 좀 짭짤하다 싶게 천일염을 넣고 마저 곱게 풀어주세요. 저는 천일염 6컵 반을 더 넣어줬어요. 다 됐으면 소독한 항아리에 고추장을 가득 채워 넣어주세요. 저는 항아리를 깨끗하게 씻어서 하루 이틀 정도 햇볕에 바싹 말려준 뒤 소주로 한 번 더 소독을 해줬어요. 김장용 비닐봉투를 항아리보다 넉넉하게 잘라 고추장 위에 공기 없이 덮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천일염을 수북하게 덮어준 뒤 유리로 된 뚜껑으로 닫고 밖에 내놓아 숙성시켜주세요. 저렇게 해주는 게 절대 벌레가 생기지도 않고 맛도 변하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그러면 너무너무 맛있는 고추장이 완성입니다. 매실액을 함께 넣어서 감칠맛이 장난이 아니에요. 한번 담아서 먹어보면 힘들어도 이 맛 때문에 다시 담게 되더라고요. 구름이네 레시피가 여러분께 도움이 많이 되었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